전국 방방곡곡에서 식객들 끌어모은 식당.
이십 분 정도?
다른 곳에서 먹을 수 없는 특별한 메뉴가 있는데요.
다른 중국집에서는 그게 없는데 더라고 여기는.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다는 특별한 메뉴. 도대체 무엇인고 하니?
와, 맛있겠다.
드디어 그 자태 보여주나 했더니 이건 그냥 평범한 짜장면과 짬뽕 같은데요.
뭐 짜장면, 짬뽕 평범해 보이는데요?
그러게요.
식기 전에 맛부터 봐야겠지요. 윤기 나는 짜장면부터 한가득 넣어주고
아, 맛있어 보이긴 한데 뭐 평범해 보이는데.
아이들 입맛까지 사로잡은 달콤한 짜장면의 맛.
자자자장.
맨날 맨날 먹고 싶어요.
불맛 가득 입은 짬뽕도 빼놓을 수 없겠지요.
아이, 그럼요.
와, 냄새가 기가 막히는데요.
속까지 시원하게 풀리는 얼큰함.
음.
혀를 휘감는 쫄깃하고 탱글탱글한 면발까지.
음.
이건 없어 보이는데요?
그죠?
네. 뭐예요?
잠깐만 기다려요.
어?
곧 나와요.
어?
아직 안 나왔다고요?
같이 나온 게 아니에요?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오늘의 진짜 주인공.
뭐죠?
아까 내가 말한 거 있죠? 이 집에 오면 짬뽕, 짜장, 그리고 특별한 거 뭐?
짜장면 짬뽕과 환상의 궁합 자랑한다는 이 음식.
아, 뭘까요?
특별한 조합 만들어낸 오늘의 고수.
저는 경력이 한 사 년밖에 안 되고요. 여기 한 오십 년 되는 경력자 있거든요. 저 안쪽으로 들어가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그마치 오십 년의 내공이 담긴 능수능란한 솜씨. 고수의 손에서 탄생하는 오늘의 음식.
열다섯에 시작해가지고 오십 년 넘게 했죠. 계속.
그렇게 이뤄낸 월 매출만 약 일억 오천만 원.
월 매출이요?
손님들 끌어모은 고수의 결정적 한 수는 무엇이었을지. 고수의 부엌 결정적 한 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 꼭 시켜야 하는 메뉴.
짜장면이랑
여기 짬뽕하고 주세요.
화끈한 불꽃 속에서 탄생하는 최강조합, 그 정체는 바로
바로
중식과 쭈꾸미를 같이 하게 됐어요.
오잉?
에?
빨간 양념 쫙 빼입은 주꾸미 볶음이 그 주인공.
우와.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주꾸미 볶음과 중식의 만남.
먼저 윤기 잘잘 흐르는 짜장면 잘 비벼주고
조금 도와줄게요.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같이 먹으면 얼큰하면서 매콤하면서 굉장히 환상적인 조합이에요.
원래 짜장면에도 고춧가루 또 이렇게 뿌려 드시는 분들
네네.
매콤한 주꾸미를 가득 퍼서 짜장면 위에 얹어주면 어디에서도 먹을 수 없었던 중화 짜장면이 완성됐습니다.
계시잖아요.
이야.
잘 비벼준 짜장면을 주꾸미와 함께 먹으면
아, 진짜 별미겠어요.
그 맛이 궁금해지는데요.
짜장면이 느끼한 것을 쭈꾸미가 다 잡아줘서 약간 칼칼하니 맛있어요.
이번엔 짬뽕 차례!
동그란 면발, 쭈꾸미 탱글 추가.
추가.
와.
주꾸미의 매콤함과 짬뽕의 칼칼한 맛이 만나 펼쳐지는 불맛의 향연.
와, 진짜
볶음 짬뽕 같기도 한 묘한 매력. 손님들의 맛평가 안 들어볼 수 없겠지요?
계속 들어가겠는데요.
입안에서 그냥 탱글탱글하니 막 입을 뚝뚝 나오려고 그래요.
짬뽕에도 불맛이 있고 거기다 쭈꾸미에도 불맛이 있는데 이게 배가 되는데 두 배가 아니라 네 배, 여덟 배, 열여섯 배?
아, 재고 부러워.
손님들 모두 입을 모아 칭찬하는 고수의 음식.
보통 짜장면은 고춧가루 쳐먹잖아요.
맞아요.
쭈꾸미 매콤한 걸 짜장면에 적합해서 드시니까 반응이.
이런 고수에게도 순탄치 않은 시절이 있었는데요.
부모님을 일찍 잃었어요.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거의 도망 나오다시피 했죠. 나와가지고 이제 그때만 해도 먹여주고 재워주고 예전에 이제 중국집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먹고 자고.
중국집 배달일부터 시작해 차근차근 일을 배워왔답니다.
면 떼는 걸 좀 배우고 웍 돌리는 것도 배우고 그래가지고 이제 주방으로 들어가서 단계 단계 올라간 거죠.
한 단계씩 올라와 지금은 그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 경지에 올랐습니다.
같이 얹어서 먹으니까 부드러우면서도 매콤하고 맛있어요.
일반적인 그런 한식에서 먹는 쭈꾸미랑은 살짝 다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짬뽕이랑 이런 거랑 더 잘 어울리게 뭔가 비법을 담아서 만드신 게 아닐까.
중식과 유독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주꾸미. 그 비법을 찾아 부엌을 지켜봤는데요. 가장 먼저 주꾸미를 흐르는 물에 담가 해동시켜줍니다.
염분도 빠지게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해동을 시켜요.
짠맛을 제거한 주꾸미는 물기를 빼서 준비해준 뒤 이제 가장 중요한 주꾸미 볶음의 양념을 만들 차례. 고춧가루와 표고버섯가루, 각종 다진 채소를 넣고 한데 잘 섞어주는데요. 이제 끝인 줄 알았더니 다 만들어둔 양념장에 무언가를 뿌려줍니다.
아, 비법이 있어요?
노란 색깔은 뭘까요?
분명 이것이 고수의 비법일 터.
뭔가 포슬포슬해 보이는데요.
이 가루는 뭔가요?
특별 양념이죠. 저희 집만의 비법.
알쏭달쏭 노란 색가루의 정체는 바로
뭔가 곡물을 간 것 같기도 하고요.
고추씨 갈은 거예요.
어.
일반적으로 고추씨 기름을 많이 쓰는데 고추기름보단 고소한 맛도 살아나고 불향이 살, 더 살아나고 좋더라고요.
아.
어.
볶은 고추씨를 곱게 갈아준 후 텁텁한 맛을 없애기 위해 채 걸러주는데요. 고추씨 가루가 들어간 양념장은 하루 동안 숙성시켜주면 비로소 매콤한 주꾸미 볶음의 핵심, 고수만의 비법 양념이 완성된답니다.
우와.
위아래 이중으로 화끈한 불맛을 입혀주면 보기만 해도 침샘 자극하는 새빨간 주꾸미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오! 야, 아니, 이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맛이 느껴지는데요. 매운기가 확.
여기에 주문과 동시에 직접 뽑는 쫄깃한 면발을 접시에 담아준 뒤
음.
짜장 소스와 짬뽕 국물을 넣어주면 환상의 궁합 자랑하는 주꾸미 볶음과 중식 한상 되시겠다.
유후.
주꾸미 원하는 만큼 퍼서.
짜장면의 감칠맛에 매콤한 주꾸미를 원하는 만큼 추가! 잘 비벼서 한 입 먹어보면
불향이 좀 뭔가 면을 이렇게 감싸가지고 같이 네, 올라오는 느낌?
어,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주꾸미와 중식의 만남이 결정적 한 수일까? 그런데 그때!
다 보인다, 그치? 엄청 좋다. 안에가 다 보이니까, 그치?
아내가 보인다고요?
이게 다 보이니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뭐 풍경이 예쁜 건가요?
손님들의 말대로 부엌 내부를 모두 볼 수 있는 구조!
아.
어머.
보통 가리잖아요.
손님상에서 음식이 어떻게 조리되고 있는지 전 과정을 볼 수
네. 와.
뭐 그래서 오픈 키친이라고도 부르지 않나요?
있었는데요.
자기가 자신 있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요.
청결이며 음식이며 그 하는 모습을 다 보여주니까 더 신선하다고 해야 될까?
어, 그럼요.
처음부터 이 모습은 아니었다고요.
네, 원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시티지로 다 붙어 있었어요.
작년부터 시트지를 제거하고 부엌 내부를 손님들에게 공개.
보통 중국집들이 다 개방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저희는 청결함만큼은 자신 있어서 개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대단하시네요.
매일 빼놓지 않고 해왔던 청소지만 손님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에 더 열심히 하게 된다고요.
야, 어우, 반짝반짝합니다.
그래서일까 광이 날 정도로 깨끗한 고수의 부엌.
어.
중식 부엌이 어머나.
일을 하다 보면 몸도 지치고 피로하고 그러니까 이제 하루 그냥 건너뛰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부엌을 공개한 것이 고수의 결정적 한 수일까?
손님들 입장에서는 이거 보면 군침이 더 돌 것 같아요. 내 음식은 언제 나오나.
네.
짬뽕, 짜장면, 쭈꾸미를 다 먹어봤는데 그중에서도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이게 넘버원입니다.
다른 게 또 있어요?
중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감초 메뉴.
아하.
바삭하게 튀겨낸 탕수육 위에 윤기 흐르는 소스를 골고루 뿌려주면
빠지면 섭섭하죠, 탕수육?
오.
손님상에 나갈 준비 완료. 손님들에게도 단연 인기 최고.
오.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한 마성의 매력, 탕수육 되시겠다.
야, 선택의 여지 없이 부먹이네요.
갓 튀긴 탕수육은 냄새부터 입맛을 탁 자극하고 식기 전에 한 입 먹어보면
<laughs> 어때요?
찍먹한데요.
어, 말씀하시네요.
네, 네, 맞아요.
찍먹.
소스를 부어주셔가지고 먹어보니까 바삭하고 촉촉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오, 이제 그러면 부어서 먹는 차로 바꾸시는.
인정한 맛이에요.
<laughs>
바삭함이 살아있나 봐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탕수육! 짜장면과 함께 먹어보고 매콤한 짬뽕과는 매콤달콤 끝없이 들어가는 환상궁합.
아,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주꾸미와 탕수육의 만남까지.
예?
야무지지?
어, 이 조합? 어떤, 어떤 맛일까요?
음.
바삭한 탕수육과 쫄깃한 주꾸미, 그 조화는 어떤가요?
어때요, 어때요?
탕수육의 달달한 맛이 입안에 돌다가 쭈꾸미를 씹으면 고량하고 매콤한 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습니다.
무엇보다 손님들이 극찬한 건 바로 이 소스.
소스?
소스가 너무 너무 새콤하거나 너무 달콤해서 먹으면 질려요. 근데 이거는 적당히 새콤달콤해서 어, 계속 먹어도 질리지 않고.
맞아요.
달콤한 맛만 있는 게 아니라 향이 나와.
탕수육 소스에 결정적 한 수가 숨어있진 않을까? 돼지고기 등심을 사용해 탕수육을 만든다는 고수. 양파, 사과, 배 등을 갈아 고기와 함께 숙성시켜주는데요.
잡내도 잡아주고 식감도 좋고 부드럽게 만들려고.
그런데 그때 냉장고에서 간장을 가져와 부어주는데 분명 그냥 간장은 아닐 터.
저희만의 비법 간장입니다.
아, 그럴 줄 알았어요.
도대체 어떤 비법이 숨어있을지 손님들에게 먼저 맛보여줬는데요.
어? 수정과?
어? 어? 달콤한 맛이 나나 봐요.
아, 분명히 아는 맛인데.
아, 궁금하네.
어, 궁금하지? 저기도 아는, 아는 맛 아니야?
매실 같기도 했는데?
아는 맛?
아, 맞다. 매실, 매실, 매실. 매실, 매실.
수정과 같기도 매실 같기도 한 비법의 정체.
생강 레몬을 끓여낸 간장입니다. 계피도 넣어보고 그랬는데 계피는 대중적인 입맛이 안 맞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호불호가 좀 있죠.
레몬과 생강을 작게 잘라 간장과 물, 식초를 넣고 푹 끓여주는데요. 레몬과 생강 맛이 우러나올 수 있게 하루 숙성시킨 뒤 사용한답니다.
어허.
소스뿐만 아니라 튀김 반죽에도 고수의 내공이 담겨 있었으니
아, 이거 차갑게 만드는.
어?
얼음물을 넣고 튀김 반죽을 만들어주는 고수.
오, 얼음물을 넣네요.
그 이유가 있답니다.
쫀득쫀득?
얼음물을 사용하면 겉은 바삭바삭 육즙이 살아있어요.
어허.
차가운 얼음물로 반죽해 더 바삭하게 튀겨낸다는 고수의 탕수육.
육즙이 그냥 살아있어요.
우와.
정말 속에는 육즙이 그대로.
<gasps> 우와. 고기도 진짜 크네요.
고수의 노하우로 튀겨낸 탕수육에 비법 소스까지 더하면 새콤달콤 탕수육 완성입니다.
오.
자연스러운 새콤달콤함에 자꾸만 손이 가는 고수의 탕수육.
안 찍어 먹을 수 없는. 예. 굉장히 은은하게 계속 소스만 먹고 싶어요.
과연 고수의 진짜 결정적 한 수는 무엇이었을지 손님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주꾸미와 중식의 만남을 일 등으로 꼽았습니다. 오십 년 내공의 이색 중식 한상, 고수의 부엌 결정적 한 수였습니다.